자, 가성비 내집 마련 스위트홈 프로젝트에서 말씀드리는, 자, 남구 신축 오억대 우암 두산 오션시티 사전점검 다녀왔습니다. 자, 한마디로 표현하면 이거예요. 어, 생각보다 훨씬 좋은데? 예, 이게 한마디로 표현한 겁니다. 사전점검 결과를 한마디로 한 줄로 요약하면 이겁니다. 생각보다 훨씬 괜찮은데? 예, 사전점검 내용 공유하고요. 추천 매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사실상 오늘 가장 돈 되는 정보가 얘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음. 두산위브 제니스 오션시티 먼저, 이게 전체 단지 배치도인데요. 음, 여기가 백일 동이에요. 백일 동. 그, 요쪽으로 올라갔어. 올라가서, 예, 입구, 입구로 들어갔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갔어요. 전체 단지가 이게 삼천사십팔 세대인데, 전체 삼천사십팔 세대인데, 예, 요, 이쪽으로, 이, 이 동쪽에서 서쪽으로 갈수록 경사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남쪽에서 북쪽으로 갈수록 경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여기가 네 개 데크라 보시면 돼요. 자, 요까지가 하나의 데크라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나의 데크. 여기서 엘리베이터가 있는데 엘리베이터 타고 살짝 올라가면은, 예, 여기로 올라갑니다. 여기로 올라, 올라오게 돼 있어요. 예. 여기가 또 하나의 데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기로 올라가는 데가 또 하나의 데크가 있고요. 엘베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이리로 올라가는 데가 하나의 데크. 총 요렇게 지금 구성되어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윗동으로 가시려면은, 예, 요 윗동으로 가시려면은, 예, 좀 거리가 있어요. 여기서부터, 입구에서부터 쭉 가려면은, 예, 갔다가, 갔다가, 갔다가 가야 되니까는 조금, 예, 거리가 있습니다. 이 위에 동은요, 보면은, 예. 그것도 감안하셔야 되고. 어쨌거나, 전체적으로 저도 쭉 다 돌아보면서 다녀, 다녀봤는데, 아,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일단, 요렇게 돼 있고요. 자, 요게, 예, 지금 물, <laughs> 호수, 뭐, 호수 정원이어야 되나, 예, 뭐, 멋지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공연도 막 하고 그러던데, 바이올린도 켜고 막 공연도 하고 있던데, 예, 호수 정원이 되게 멋졌어요. 제 보기에는, 예. 곳곳에 이렇게 분수가 흐르는, 예, 물 정원들을 많이 만들어놨어요. 보니까. 많이 만들어놨습니다. 되게 좋아, 좋아 보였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백십구 동이라고 보이시죠, 그죠? 예. 예, 이렇게, 그, 뭐, 어린이 놀이터 옆에도 물이 이제 차면은 탕 흐르는 그 물놀이 시설 같은 요런, 요런 것도 보이고요, 보면은. 예. 여기도 뭐, 이렇게, 예, 돼 있습니다.
예, 예, 멋, 멋, 멋져, 멋졌어요. 물로 된 그 수경 조경 시설이 되게 많았습니다. 예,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예. 이건 이제 남동쪽을 바라본 건데, 이렇게 돼 있고, 예, 요렇게 뭐 물 정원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생각보다, 예, 정원이 되게 이뻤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이뻤어요. 제가 보기에는 그랬습니다. 커뮤니티 센터는 이제 메인 커뮤니티 센터가 클럽 제니스 해가지고 들어가 있는데, 입구입니다. 앞에 딱 들어가니까, 예. 뭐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예, 피트니스 센터, 그리고 핑퐁, 탁구장, 그리고 pool, pool room, 당구장, 그리고 private music room, 그리고 뭐 coin wash room, 그 코인 세탁, 세탁실, 뭐 지엑스룸, shower room, 뭐 이렇게 쭉 다 있어요. 그리고 비포에는 골프클럽 있고요. 그 다음에 kids library, mom's cafe, 뭐, 뭐 이런 것들, 라운지, 이런 것들이 쭉 있었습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헬스장입니다. 뭐 각종 헬스 기구들이 쭉 있어가지고, 예, 요즘에 그 직장인분들 아침에 일부러라도 땀내가지고 뭐 삼십 분, 사십 분씩 운동을 하고 샤워하고 출근하시는 거죠. 딱이에요, 딱. 되게 멋지게 만들어 놨더라고 보니까요. 예, 이렇게 지엑스룸도 있고요. 예, 멋지, 멋졌습니다. 요거는 사우나예요, 사우나. 예, 사우나가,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탕 세 개 들어요, 세 개. 탕 세 개가 지금 들어와가지고 사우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뭡니까, 락카죠, 그죠? 사우나 락하고, 요게 이제 히노키 사우나. 예, 여기는 아마 온돌 사우나처럼 보이는데 이렇게 사우나들이 쭉 있었어요. 그리고 여기는 코인 빨래방이죠. 코인 빨래방. 예, 이렇게 코인을 써서 뭐 하는 그런 빨래방들이 있었고, 특이하게 private music room이라고 있던데 개인 음악 연습실 이렇게 만들어 놨더라고 보니까요. 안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럼 여기에 방음은, 방음이 다 돼 있겠죠, 그죠? 방음이 돼 있는 상태에서 여기에 뭐 드럼이라든지 기타를 갖다 놓고 뭐, 음, 그렇게 연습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활용되는지는 잘 모르겠고. 당구장, 그리고 핑퐁, 탁구장. 예. 그리고 여기는 이제 라운지죠, 그죠? 예, 이런 식으로 라운지 된, 되게 고급스러워요. 되게 고, 그냥 허접하게 그냥 막 테이블 놔놓고 의자 몇 개 놔놓은 그런 게 아니라 되게 고급스럽게 해놨습니다. 보면 멋져요. 예, 요렇게 밖으로 이제 그 조경을 보면서, 예, 앉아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그런 라운지들이 이렇게 있었고요. 여기는 이제 어린이 kids, kids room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카페테리아. 여기 이제 나중에 이제 유인 카페를 운영을 하겠죠, 그죠? 예. 직원들이 상주하면서 뭐 음료수라든지 그리고 저 간식들을 갖다 판매하는 그러한 공간이 여기입니다. 이 층에 가니까 이제 골프장이 있던데, 예, 이렇게 지디알로 벽 보고 치는 그런 게 아니고 이제 그 지디알 골프존 연습장, 연습기구가 이렇게 쭉 나와 있었습니다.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침에 꼭 한 시간씩 운동하고 하시는 거죠. 제가 그렇거든요. <laughs> 아침에 한 시간씩 운동하고 출근합니다. 음, 재밌어요, 보면은. 예, 잘 만들어 놨습니다. 그 요거는 그 연습장이 아니고 이제 골, 골프 게임을 할 수 있는 스크린, 스크린 룸. 이렇게 네 개의 룸이 있더라고요, 보니까요. 예. 그리고 이거는 키즈 라이브러리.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예. 키즈 라이브러리. 이렇게도 돼 있었습니다. 멋지죠? 예. 이렇게 그 전체적으로, 예, 커뮤니티 센터하고, 음, 안에 조경하고 다 보여드렸습니다. 예. 어, 세대 내부 사진도 보여드릴 건데, 음, 제가 볼 때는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상당히 마음에 들었어요. 예. 괜찮다. 한마디로, 어, 진짜 괜찮다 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오션시티에서 괜찮다고 생각되는 매물들을 제가 몇 개 추려가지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션시티에 괜찮은 매물 해가지고, 예. 먼저 백십 동의 고층 물건부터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백십 동의 고층 팔십사 비 타입이에요. 남서향 보고 있고, 어, 분양가는 오억 팔천구백입니다. 근데 프리미엄 마피 천만 원이에요. 이 계약금 오 퍼센트짜리이기 때문에 어, 확장비 이천 정도가 다 붙어있다 보시면 됩니다. 대략 얘들 다 보면은 오구 타입은 좀 적겠지만은 그건 대략 뭐 한 이천만 원 정도, 천팔백, 작은 거는 천팔백 정도, 뭐 많게는 이천이백도 있는데 대략 한 이천만 원 정도의 확장비가 붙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쨌거나 지금 백십 동의 고층 팔십사 비 타입 남서향 물건인데 얘는 P가 마이너스 천입니다. 자, 그러면 백십 동이면은 이 동이에요. 이 동. 예, 이 동이고요. 이 동에, 예, 팔십사 비 타입이면은 요 이 호 라인입니다. 이 호 라인. 이 호 라인인데 얘는 지금 고층이에요. 백십 동의 초고층이기 때문에, 예, 어, 앞동이나 옆동에 간섭이 없죠. 간섭이 없이 일조에 있어서, 예, 해가 짱짱하게 들어온다. 그리고 이 이 호 라인의 장점은 뭔가 하면은 거실은 남서향을 보고 있어요. 거실은 남서향을 보고 있고 그 나머지 방 두 개는 이쪽 남동향을 보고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은 아침에 해 뜰 때는 작은 방 쪽으로 해가 들어오고, 그죠? 그리고 그 열두 시 넘어가면서부터는 거실하고 안방 쪽으로 해가 들어오고 하루 종일 해가 들어오는 따뜻한 집이다. 그래 말씀드리면 되겠죠. 지금 요렇게 생겼거든요. 예. 요게 지금 타워 구조죠. 그죠? 팔십사 비 타입은 타워 구조인데 이렇게 생겼고, 예, 요게 거실 view입니다. 거실 view가 아무래도 막힐 수밖에 없겠죠. 그죠? 예. 백십 동이니까. 그래도 뭐 사이에 이 정도는 나오, 나오는 것 같고, 예. 일 조는 문제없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방금 말씀드린 백십 동의 고층, 초고층 B타입 물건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에 백십일 동의 저층 물건입니다. 백십일 동의 저층, 얘도 마이너스 천만 원입니다. 마이너스 천만 원이고 인수가는 이천백만 원 정도만 가져올 수 있습니다. 얘는 팔십사 에이 타입이에요. 팔십사 에이 타입. 얘는 또 어떤 view를 가지고 있는가 하면은, 음, 팔십사 에이 타입은, 예, 판상구조입니다. 쓰리베이 판상구조고, 여기가 거실이고요. 거실이고, 여기가 이제 주방입니다. 예. 거실하고 주방이 트여있는 판상형 구조. 여기 주방창이 있죠, 그죠? 그래서 환기에 유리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view는 이런, 이런 view를 가지고 있습니다. 백십일 동의 저층이에요. 그래서 차라리 고층으로 안 갈 바에야는 차라리 저층이 나아요. 그러면 단지 내 조망이 나오거든요. 단지 내 조망이 되게 조경이 이쁘니까 차라리 이런 것들을 선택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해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얘도 마이너스 천만 원짜리입니다. 프리미엄은 마이너스 천만 원짜리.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음에 백삼 동의 중층, 백삼 동의 중층 오구 비 타입입니다. 얘는 오구 타입 스물다섯 평짜리인데 얘도 남서향 보고 있는 건데 얘도 프리미엄 천만 원입니다. 아, 마이너스 천만 원입니다. P가 마이너스 천만 원. 얘는 분양가가 사억 육천백이었고 얘를 가져오려면은 한 천오백만 원 정도만 있으면 가져올 수 있습니다. 백삼 동의 중층. 자, 그러면 백삼 동은 어디 있느냐? 백삼 동은 백, 백삼 동은 이동이에요. 이동. 예. 이동이고, 음, 이 호 라인이에요. 백삼 동의 이 호 라인. 그러면 얘죠, 그죠? 예. 얘, 얘인데, 아무래도 그 중층이기 때문에 얘는, 예, 일심 보라의 간섭이 있습니다. view가 어떻게 나오는가 하면은, 예, 이런 view가 나옵니다. 예, 여기 일심 보라거든요, 얘가, 그죠? 일심 보라의 간섭이 좀 있는데, 그래도, 그래도, 예, 이렇게 북항 쪽으로 조망이 나와요. 북항 쪽으로. 물론 오페라 하우스는 여기 앞동이 가려가지고 안 보입니다만은, 이렇게 그래도 일부 정도 바다가 나오더라고 보니까요. 어, 이 정도면은, 어, 마이너스 천만 원 프리미엄으로 이 정도 view가 나온다는 거는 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말씀을 드립니다. 요렇게, 요렇게 view가 나와요. 예. 일심 보라의 간섭이 좀 있죠, 그죠? 예. 요게 지금 말씀드렸던 백삼 동의, 예, 중층 매물입니다. 그러면 백삼 동의 고층으로 가면은 어떤 view가 나오느냐? 예, 백삼 동의 고층으로 가면은, 예, 이런 view가 나옵니다. 이게 백삼 동 삼십 층 이상에서 볼 수 있는 view예요. 요쪽으로 보면은, 예, 그, 어딥니까? 북항 쪽으로, 뭐, 당연히 막힘없이 다 나와요, view가. 깔끔하게 나옵니다. 예. 부산항 대교는 물론이고, 이게 지금 부산, 부산항 대교거든요. 부산항 대교고, 이쪽으로 북항인데, 막힘없이 막 깔끔한 view가 나옵니다. 얘가 백삼 동의 고층 삼십 층 이상 물건입니다. 백삼 동의 고층 오구 비 타입인데 얘는 프리미엄이 마이너스가 아니고 얘는 플러스 천만 원짜리입니다. 플러스 천만 원. 얘 분양가는 사억 칠천이었거든요. 그래서 얘를 인수하려면은 한 삼천오백만 원 정도가 필요하다. 전체 매매가는 얼마입니까? 사억 칠천에다가 천만 원 더 하면은 사억 팔천, 확장비하고 하면 거의 오억짜리겠죠. 그죠? 예. 거의 오억짜리인데 이 정도면은 오구 타입 중에서는 예, 거의 로얄급이다 라고 보셔도 돼요. 되게 괜찮은 물건. 네. 그 다음에 백이십이 동으로 가볼게요. 백이십이 동. 백이십이 동으로 가시면은 뭐 위치가 어딘가 하면은 백이십이 동은 어, 네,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가 백이십이 동이에요. 예. 아랫동이죠. 그죠? 아랫동. 예, 백이십이 동 여기입니다. 여기서 보여드릴 게 지금 저층 칠호 씨하고 중층 칠호 비하고 인데, 먼저 저층 칠호 씨 타입, 요거 제가 추천드리는 물건인데요. 추천드리는 백이십이 동에 십 층 이하예요. 십 층 이하고 칠호 씨 타입이에요. 그럼, 그러면 타워 구조죠. 그죠? 타워 구조인데 남서향을 보고 있습니다. 북항 쪽 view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분양가는 오억 이천이고 무피입니다. 그래서 이걸 가져오려면은 그 이천팔백만 원만 있으면 됩니다. 요거는 어떻게 생겼느냐, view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런 view가 나와요. 제가 직접 다 찍은 거예요. 예. 어, 십 층 이하기 때문에 어, 그렇게 뭐 확 올라가는 맛은 없어요. 확 올라가는 맛은 없고, 요 앞에 보면 또 무슨 아파트 하나 있는데 거기에 일부 간섭은 나옵니다만은 요 앞에 얘가 백이십삼 동이거든요. 백이십삼 동에 한 절반 정도는 가려 있지만은 그래도 나머지는 예, 북항 쪽으로 view가 나온다. 예. 잘 보이죠, 그죠? 북항 쪽으로 view가. 예, 이렇습니다. 괜찮아요. 그래서 요런 거는 백이십이 동에 십 층 이하인데 예, 남서향 보고 있는 거 무피 물건이다. 이런 것도 있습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백이십이 동에 중층 물건 하나 보여드릴게요. 근데 얘는 남동, 남동향이에요. 남동향. 얘는 칠호 비 타입. 얘도 뭐 타워형이죠, 그죠? 얘는 분양가가 오억 삼천짜리였습니다. 얘도 무피. 인수하려면은 이천팔백만 원 정도만 있으면 인수할 수 있는 물건입니다. 얘는 어떤 view가 나오느냐. 얘가 전부 다 지금 보-, 보여드리는 게 남서향을 보여드리는데 남동향. 대신에 얘가 지금 십오 층 이상이라서 view는 예, 이런 view가 나옵니다. 이런 view가 나와요. 북항 쪽 view는 아니죠, 그죠? 대신에 이 감만동 쪽 view입니다. 감만동 쪽 view. 예, 이런 view가 나옵니다. 이쪽으로 살짝 고개를 돌리면은 예, 부산항 대교 바로 view 나옵니다. 예. 일단 뻥 뚫려 있는, 막힘 없는 뻥 뚫려 있는 걸 원하신다면 예, 요런 거 하시면 돼요. 굳이 북항 안 봐도 된다. 예, 나는 뻥 뚫린 게 좋다 하시면은 요런 거.
무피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예, 요렇게 일단 제가 몇 개 추려 가지고 보여드렸는데, 음, 그 보시는 분들 중에서 그, 어, 내 거는 왜 소개 안 해줘? 라고 하시는 분 있을 수 있어요. 예. 전화해 주세요. 그러면 제가 다음 주에 또 편성해서 다시 또 말씀드릴 테니까 일단 오늘 여기까지 먼저 말씀드립니다. 일단 마피 물건도 보시고, 예, 이렇게 뻥 뚫려 있는 고층 view, 예, 그 북항쪽 view가 나오는 천만 원 정도 피라면 이건 하셔도 되거든요. 이런 것도 괜찮고, 무피 물건 중에서도, 예, side view가 나온, 나온다든지 아니면은 남동으로 볼 수 있는 물건들, 뻥 뚫린 거, 이런 것들, 예, 제가 추천드리는 물건이니까 한번 검토해 보시고 관심 있으시면 여기 태안 소장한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아, 그리고 까먹었는데 지금 오션시티의 가장 큰 핸디캡 중에 하나가, 예, 대중교통 지하철까지 접근이 매우 어렵다는 겁니다. 지하철까지 접근이 매우 어려운데, 이 현장에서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그 두산건설에서 셔틀버스 두 대를 여기에 기증을 했답니다. 줬대요. 그걸 가지고, 예, 셔틀버스를 계속 돌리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전체가 삼천 세대가 넘으니까 셔틀버스 운전하시는 기사님 그 월급은 뭐 세대당 얼마씩만 걷어도 충분히 되겠죠. 그죠? 그래서 그런 셔틀버스 두 대를 계속 돌리면서 뭐 지하철 뭐 못골역이든 지게골역이든, 예, 왔다 갔다 하면서, 예, 셔틀버스를 활용한다면은 지금의 그 대중교통 불모지라는 그런 오명에서도 좀 벗어날 수 있지 않겠는가라고도 생각을 해봅니다. 실제로 여기서 셔틀버스 이용해가지고 못골역까지, 못골역까지 간다면은 버스 타고 뭐 오 분만 갈 수 있다는 거죠. 셔틀버스 그 턴, 텀을 뭐 십오 분 정도로 한다면 시간 맞춰서 딱 나가면은 바로 지하철역까지 오 분이면 갈 수 있으니까 괜찮죠. 예, 그런 것도 있으니까 한번 고려해 보시고, 어쨌거나 음, 우암 오션시티 어, 진짜 괜찮았습니다. 한번 적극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